이번 시간에는 촬영할 때 어떻게 구도를 잡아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촬영을 할 때 기억해야 되는 것들 두 가지 정도로 압축한다면요. 이 한 화면 안에 사람을 어디에 두는가, 이걸 구도라고 하지요. 사람은 여기에 배치하고 배경은 어디에 어디에 이렇게 놓고 이런 것들을 구도라고 부르는데요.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이 앵글입니다. 자, 앵글이라고 하는 것은 크게 high angle, low angle, eye level 이런 식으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자, high, low, eye. 카메라가 어디에 있는가를 이야기하는 것이지 카메라가 어디를 찍는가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 하이 앵글이라고 하는 거는 카메라가 높은 곳을 찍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고 카메라가 높은 곳에서 밑을 바라보고 찍는 것을 하이 앵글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카메라의 높이가 왜 중요하냐면요. 이 앵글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촬영하고 있는 대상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는가를 드러내는 거예요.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자, 어떤 사람이 제 옆에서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 이렇게 서서 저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저를 바라보는 이 시선, 자, 이 시선은 저를 존경하고 존중하는 시선일까요? 이쪽이죠. 네. 이 사람은 저를 깔보거나 우습게 보거나 그런 시선으로 생각됩니다. 재미있는 건요, 카메라가 이렇게 촬영하면요, 보는 사람도 그렇게 느낀다는 겁니다. 자, 비슷한 맥락에서 우리가 누군가 존경하는 사람을 볼 때 우러러 본다라고 표현을 하죠. 우러러 본다라고 하는 것은 아래에서 위로 바라보는 거겠네요. 우리가 촬영을 할 때도 아래에서 위로 올려 찍게 되면요, 내가 찍는 그 대상이 더욱더 힘있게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느끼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촬영을 할 때 high angle, low angle은 특별한 경우에 의도를 가지고만 사용하시고요. 거의 모든 경우에는 지금 이 화면처럼 아이 레벨, 정면으로 사람을 응시하는 이 시선으로 찍으시는 게 좋습니다. 앵글과 함께 기억해야 되는 또 한 가지는 구도입니다. 자, 아까 구도는 한 화면 안에 어떻게 배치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거라고 했죠. 사실 구도의 종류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원형 구도, S자형 구도, 삼각형 구도 막 이랬는데요. 방송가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구도 방법은 딱 한 가지예요. 바로 3등분법입니다. 3등분법이 뭐냐면요. 이렇게 있는 화면을 가로, 세로로 3등분하는 거예요. 이렇게 3등분된 화면에 이 겹쳐지는 포인트에다가 중요한 것들을 배치하는 구도 방법을 3등분법이라고 합니다. 사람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눈을 기준으로 삼는데요. 눈의 위치가 위쪽 3분의 1 선에 오도록 촬영을 하면 최고의 화면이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괜찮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 구도 방법이에요. 사람의 눈을 여기다 이렇게 두고요. 이렇게 찍으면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런 경우가 있죠. 아주 타이트하게 클로즈업을 잡을 일이 있죠. 자, 그럴 때 눈의 위치를 위에 3분의 1로 잡게 되면요, 정수리가 잘리는 일이 생겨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드라마와 영화의 클로즈업을 자세히 보세요. 그러면 눈을 위쪽 3분의 1 선에 두기 위해서요, 얼굴이 잘리는 일은 아주 흔히 있는 일입니다. 그만큼 영상을 찍을 때 사람은 눈의 위치를 위쪽 3분의 1 지점에 놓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워요. 여러분들 드라마 클립이나 이런 것들을 지금 바로 한번 찾아보세요. 사람의 눈을 화면에다 3분의 1 지점 정도에다가 이렇게 줄을 딱 그어놓고 보시면은 거의 사람의 눈이 3분의 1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3등분법과 함께 또 하나 알아두면 좋은 구도 방법은요, 여백입니다. 자, 사람이 이쪽을 보고 있다고 해볼까요? 자, 그러면 여백을, 화면상의 여백을 어디에 둬야 할까요? 코가 바라보는 방향 앞쪽에 여백을 두시면 됩니다. 이 코가 바라보는 앞쪽으로 프레임까지 이 여유 공간을 노즈 룸이라고 부르는데요. 용어는 굳이 몰라도 되지만 코가 바라보는 앞방향에 여백을 둘 때 안정감 있고 편안한 구도가 된다는 것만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이런 구도도 많이 사용합니다. 바라보는 앞방향을 이렇게 프레임에 붙이는 이런 식의 구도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거는 어떤 긴장감을 조성할 때 효과적인 구도 방법이에요. 여백이나 구도는요, 얼마든지 창작자의 의도를 가지고 깨뜨릴 수 있는 거지 절대적인 법칙은 아니고요. 그냥 고민 없이 괜찮은 화면을 얻을 수 있는 쉬운 방법 정도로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도 잡기와 함께 여러분들이 그래도 한 가지만 더 기억하시면 좋겠다 하는 게 뭐냐면요, 내가 찍는 대상과 카메라와의 거리감이 감정의 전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제가 이 정도의 거리에서 난리 났네, 난리 큰일 났어요! 불이 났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하고요, 큰일 났어! 불이 났어요! 어느 쪽이 더 긴박하게 느껴지셨나요? 대상을 타이트하게 잡으면 잡을수록 이 대상의 감정이 보는 사람들에게 더욱더 직접적으로 전달이 되는 법입니다.
그래서 긴장감 넘치는 장면에서는 아주 가깝게 배우의 얼굴을 잡고 막 땀이 이렇게 툭 떨어지는 게 보일 정도로 아주 타이트하게 잡아주죠. 그 이유가 뭐냐면요. 배우의 연기를 통해 드러나는 감정이 관객들에게 직접적으로 전달되도록 하기 위한 겁니다. 오늘은 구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첫 번째, 앵글, high angle, low angle, eye level. 앵글은 내가 대상을 어떻게 바라보는가를 드러내기 때문에 특별한 의도가 없다면 거의 항상 아이 레벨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고요. 구도를 잡을 때는 3등분법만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사람은 거의 눈을 기준으로 윗선 3분의 1 지점에다가 사람을 놓으면 안정감 있는 구도가 완성이 됩니다. 또 한 가지, 코가 바라보는 앞방향으로 여백을 두면 안정감이 있지만 긴장감을 조성하거나 할 때는 여백을 반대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카메라와 출연자의 거리감이 보는 사람들에게 감정 전달에 아주 커다란 영향을 미친다 라고 하는 것. 이 정도만 잘 기억하시고 촬영을 하셔도 아주 좋은 작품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